2026년 2월 포항 공단을 걸었습니다. 한때 이곳은 불을 뿜는 용광로와 쇳물의 열기로 가득했죠. 하지만 지금 제 앞에 펼쳐진 건 차가운 침묵뿐입니다. 멈춰선 컨베이어 벨트, 녹슬어가는 철골 구조물, 그리고 텅 빈 주차장. 불과 2년 전만 해도 이곳에서 연봉 1억 보장하라며 목소리를 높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머리띠를 두르고 농성장을 지키며 우리의 정당한 권리를 외치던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은 회사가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대한민국 3위 재벌 계열사라는 간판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자본주의에 영원이라는 건 없습니다. 감정을 모르는 시장은 수익성이 없으면 가차 없이 떠나고 효율이 낮으면 냉정하게 잘라내버리니까요. 차갑지만 이것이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2026년 2월의 시점에서 지난 2년을 되돌아보려 합니다. 어떻게 수만 명을 먹여 살리던 거대 공장이 멈춰섰는지, 왜 억대 연봉을 받던 노동자들이 제 발로 회사를 나가게 됐는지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려 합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예고 없는 청구서가 날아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2024년 봄 두 개의 악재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하나는 중국발 쓰나미였고 다른 하나는 국내 건설 경기의 붕괴였죠. 철강 제품 수출 가격이 갑자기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톤당 600달러 하던 열연 코일이 400달러대로 떨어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가격 조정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부동산 경기 침체로 쌓인 재고를 전 세계에 밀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1조 원. 2024년 한 해 동안 중국산 철강이 한국 시장을 두드린 규모였습니다. 가격 경쟁력으로 따지면 상대가 안 됐죠. 중국은 국가 보조금으로 원가를 낮추고 위안화 약세로 수출 경쟁력을 극대화했습니다. 한국 철강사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외부의 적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내부에서도 폭탄이 터졌죠. 2023년부터 시작된 국내 건설 경기 침체가 본격화된 겁니다. 믿었던 지방 정부조차 빚을 못 갚겠다며 두 손을 들었던 레고랜드 사태 기억하시나요? 그 충격으로 부동산 PF 대출이 꽁꽁 얼어붙었고 재건축 재개발이 줄줄이 중단됐습니다. 그 여파로 판로가 막힌 철근들은 포항 2공장 야적장에 산더미처럼 쌓여만 갔습니다. 비와 눈을 맞으며 속절없이 녹슬어가는 동안 생산 라인은 멈추지 않고 돌아갔으니 재고는 기하급수로 불어날 수밖에 없었죠. 장부상으론 여전히 비싼 자산이라 적혀 있었지만 현실에선 그저 처치곤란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지금 구조조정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2024년 4분기 현대제철은 창사 이래 최악의 적자폭을 기록했습니다. 외부에선 중국산 덤핑이 가격을 깎아먹고 내부에선 건설 침체로 물량이 썩어가고 제품 하나 팔 때마다 손해를 보는 구조였죠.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고 댐이 무너져 내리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하지만 공장 안에서 농성 중이던 사람들에게 이 경고 리포트는 그저 종이 조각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에겐 중국발 덤핑이나 건설 경기 지표 같은 복잡한 숫자보다 당장 손에 쥘 올해 성과급이 훨씬 더 시급했기 때문입니다.
2025년 9월 15일 현대제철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포항 2공장 일시 가동 중단. 언론은 일시라는 단어에 주목했지만 업계는 알았습니다. 이건 사실상 폐쇄 수순이라는 걸 말이죠. 한번 멈춘 용광로를 다시 돌리려면 수천억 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적자투성이 공장에 그런 돈을 쏟아부을 리 없으니 가동 중단은 곧 영구적인 폐쇄를 의미하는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포항 2공장은 46년이라는 긴 역사를 자랑하는 곳이었지만 그만큼 낡고 병들어 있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중국 최신 공장의 60% 수준에 불과했죠. 똑같은 철을 만드는데 중국이 100원을 쓸 때 이곳은 160원을 쏟아부어야 했습니다. 여기에 고임금 구조까지 더해지니 애초에 경쟁 자체가 불가능한 싸움이었던 겁니다. 그럼 설비 투자를 하면 되잖아요? 라고 누군가 물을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론 맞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포항 2공장을 첨단화하려면 최소 3조 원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이미 2년 연속 적자였고 은행 빚은 15조를 넘어섰습니다. 투자할 여력이 없었던 겁니다. 결국 경영진은 고비용 저효율 구조에 대한 시장의 사형 선고를 받아들이기로 선택했습니다. 용광로가 꺼지는 순간 그곳에서 30년을 일한 노동자의 인생도 함께 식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그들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설마 진짜 끝이겠어? 회사가 우리를 버릴 리 없어라며 애써 현실을 부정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착각은 자유일지 몰라도 그 대가는 상상보다 훨씬 혹독했습니다. 설마 대기업이 망하겠어? 2024년 가을 노조 간부가 기자에게 한 말입니다. 당시 회사는 긴급 경영회의를 열고 경고를 보내고 있었죠. 포항 2공장을 이대로 두면 회사 전체가 위험합니다. 폐쇄를 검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CEO가 노조 대표를 불러 직접 말했습니다. 하지만 노조는 회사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단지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 던진 겁주기용 카드일 뿐이라고 치부해버렸죠. 그들이 설마라며 현실을 부정하고 있을 때 회사는 마지막 대안을 내놓았습니다. 포항 2공장 인력을 당진이나 순천의 신규 라인으로 전환 배치하겠다는 제안이었죠. 공장은 문을 닫더라도 직원의 일자리만은 지켜주겠다는 사실상 침몰하는 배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구명보트를 띄워준 겁니다. 하지만 노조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공장 정문에는 포항사수 폐쇄 저지라고 적힌 붉은 현수막이 나부꼈고 전환 배치 제안을 전면 거부했죠. 그들은 당진행을 택하는 순간 포항 공장의 폐쇄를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인력이 빠져나가면 회사가 진짜로 문을 닫을 명분이 생기니 끝까지 자리를 지켜야만 공장을 살릴 수 있다는 역설적인 논리에 갇혀버린 겁니다. 논리적으로 맞지 않았지만 과거의 경험 때문에 그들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2020년에도 회사가 구조조정을 경고했지만 강하게 버티자 철회했습니다. 2022년에도 마찬가지였죠. 2025년 봄 회사는 고용보장을 약속하며 마지막 전환 배치 신청을 받았지만 결과는 처참했죠. 300명 모집에 고작 24명, 92%가 거부한 겁니다. 노조는 낮은 지원율을 보며 오히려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인력이 이동하지 않으면 회사가 공장을 계속 돌릴 수밖에 없을 거라 낙관한 거죠. 하지만 그들은 회사가 공장을 멈춰 세울 수도 있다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간과했습니다.
결국 2025년 9월 15일 우려했던 대로 용광로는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뒤늦게 사태를 파악한 노조가 패닉에 빠져 당진행을 타진해 봤지만 이미 버스는 떠난 뒤였습니다. 그들이 거부했던 빈자리는 2년 전 선견지명을 가졌던 소수의 인원들로 이미 채워져 있었으니까요. 2025년 12월 희망퇴직 공고가 떴습니다. 명목은 희망이었지만 실상은 강요였습니다. 거부하면 연고도 없는 당진 창고나 순천 한직으로 발령이 떨어졌으니까요. 대부분은 퇴직을 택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회사의 경고를 협상카드로 착각한 순간 진짜 청구서가 날아왔습니다. 구명보트를 거부한 사람은 배와 함께 가라앉습니다. 골든타임은 지나갔습니다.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2023년 11월 현대제철 노조가 파업 깃발을 올렸습니다. 요구안을 보면 기가 찹니다. 기본임금 7% 인상, 성과급 500% 지급, 정년 65세 연장. 더 충격적인 건 그들의 근무 태도였습니다. 설비가 돌아가는 동안 휴게실에 모여 모바일 게임을 하거나 근무 시간에 휴게실에 누워 있거나 작업장을 이탈해 개인 용무를 보는 건 공공연한 비밀이었죠. 심지어 위험하고 힘든 일은 전부 하청업체 직원들에게 떠넘겼습니다. 그래놓고 연봉은 하청의 3배를 받아 챙겼습니다. 회사가 생산성 좀 높이자고 하면 그들은 머리띠부터 맸습니다. 감히 우리에게 일을 더 시켜? 라며 라인을 세우겠다고 협박했죠. 당시 회사는 창사 이래 최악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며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회사가 적자라는데 성과급을 500%나 달라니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만 그들은 당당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관성이었습니다. 회사가 잘 벌 땐 나눠 갖는 게 당연하고 못 벌 때도 내 몫은 챙겨야 한다는 뻔뻔한 논리였죠. 회사가 망하든 말든 내 주머니부터 채우겠다는 이기심의 극치였습니다. 언론이 왜 그들을 귀족 노조라 불렀겠습니까? 평균 연봉 9천만 원, 대한민국 중위소득의 3배가 넘습니다. 여기에 학자금, 의료비, 기숙사까지 전액 지원받는 그야말로 철밥통 중에 철밥통이었죠. 중소기업 직원들이 최저임금과 싸울 때 그들은 연봉 1억은 기본권이라며 배부른 소리를 해댔습니다. 결국 그들은 48일간 공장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 사이 피같은 납품 계약 12건이 날아갔고 그 빈자리는 고스란히 중국 업체들이 차지했습니다. 회사의 미래를 팔아 자신들의 현재를 산 셈이죠. 노조는 승리했습니다. 기어이 기본임금 5% 인상과 성과급 300%를 뜯어냈으니까요. 배가 가라앉고 있는 줄도 모른 채 갑판 위에서 춤판을 벌인 겁니다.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축제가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이죠. 2024년 여름, 중국 바오산 철강이 야심차게 새로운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그곳은 완전 자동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말 그대로 꿈의 공장이었죠. 인공지능이 용광로의 온도와 압력을 실시간으로 제어하고 로봇이 분주하게 자재를 나르는 동안 사람은 그저 편안하게 모니터만 지켜보면 됐으니까요. 놀라운 건 효율이었습니다. 직원 수는 겨우 300명, 포항 2공장 인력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그 적은 숫자로 무려 2배에 달하는 생산량을 거뜬히 찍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바로 그 시각 바다 건너 포항 2공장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혁신이 아닌 임금 인상 투쟁이 한창이었습니다.
노조는 생산성을 높이자는 사측의 요구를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일하고 있다는 게 그들의 주장이었죠. 잔업 거부, 특근 거부, 유연 근무제 거부, 그들은 살 길을 찾는 모든 변화를 온몸으로 막아섰습니다. 경영진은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면 작업 환경도 좋아지고 장기적으로는 고용도 더 안정될 수 있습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노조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자동화는 곧 일자리 감축이라며 결사반대했죠. 물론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정적인 사실 하나를 놓치고 있었습니다. 자동화를 거부해도 일자리는 사라집니다. 다만 회사가 문을 닫으면서 한꺼번에 사라질 뿐이죠. 2025년 1분기 현대제철의 인건비 비율은 매출 대비 20%를 넘어섰습니다. 중국 평균이 7%대였으니 거의 3배 수준이었죠. 같은 제품을 만드는데 중국은 인건비로 7만 원 쓸 때 한국은 20만 원 넘게 썼습니다. 여기서 가격 경쟁이 될 리 없었습니다. 결국 회사는 경쟁력 없는 사업장을 정리하고 남은 자원을 첨단 소재로 재배치하기로 선택했습니다. 포항 2공장 폐쇄, 대규모 희망퇴직 권고, 차갑지만 합리적인 결정이었습니다. 노조는 투쟁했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매년 임금을 올렸죠. 하지만 그 승리의 청구서는 2026년 2월에 일자리 자체가 사라지는 형태로 도착했습니다. 이솝 우화에 황금 거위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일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키우던 농부가 욕심을 내서 배를 갈랐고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는 이야기죠. 2024년부터 2025년까지 포항 2공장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노조는 자신들이 회사의 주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40년을 일했으니 당연한 권리라고 믿었죠. 경영진이 구조조정을 제안하면 우리 없이 회사가 돌아가나? 라고 반문했습니다. 농성을 하고 파업을 하고 언론 플레이를 했고 때로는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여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포항 2공장을 계속 돌릴 것인가 정리할 것인가 이사회에 안건이 올라왔죠. 그리고 그 자리엔 노조 간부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룹 본사 전략기획실에서 작성한 차가운 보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포항 2공장 손익 분석 및 구조조정 필요성 보고서 제목이었습니다. 내용은 잔인할 정도로 명료했죠. 지난 2년 동안 누적 손실액 6천억, 향후 예상 손실액 1조 2천억, 투자 대비 회수기간 12년, 결론은 경제성 없음. 그룹 본사의 입장은 더 이상 밑빠진 독에 물을 부을 수 없었습니다. 그룹 전체의 수익성을 위해서는 비효율적인 사업장을 과감히 도려내야 한다는 것이 본사 내부 감사팀의 냉정한 평가였습니다. 더 이상 계열사 하나를 살리기 위한 온정주의에 얽매일 수 없으며 그룹 전체의 생존과 미래 경쟁력 확보가 무엇보다 우선이라는 비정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이사들은 침묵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포항 2공장에 쏟아부은 돈이면 당진 공장에 최신 설비를 세 라인이나 더 지을 수 있었습니다. 2차 전지 소재 연구소를 10개도 지을 수 있었죠. 기회비용이 너무 컸습니다. 표결이 진행됐습니다. 찬성 9표, 반대 2표, 압도적이었습니다. 반대표를 던진 2명은 포항 출신 이사들이었죠. 하지만 그들조차 확신에 차 있지 않았습니다. 손익 계산 앞에서 감정은 무력했으니까요. 그제야 노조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회사의 진짜 주인은 자신들이 아니라 차가운 숫자와 손익, 그리고 투자 대비 수익률을 뜻하는 ROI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룹 본사가 계열사의 생사를 결정할 때 들여다본 것은 노동자들의 땀과 헌신이 아닌 오직 재무제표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40년 근속의 역사보다 당장 다음 분기에 찍힐 영업이익 숫자가 훨씬 더 중요했으니까요. 용광로가 꺼졌고 희망퇴직 공고가 떴습니다. 그리고 2026년 1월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어떤 이는 퇴직금을 받고 나갔고 어떤 이는 가족과 생이별하며 당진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당진 자리도 많지 않았습니다. 결국 대부분은 제 발로 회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쓸모 없어진 도구는 버려집니다. 아니, 스스로 나가게 만들어집니다. 2026년 1월 포항 시내 한 카페에 50대 남성들이 모였습니다. 희망퇴직을 선택한 사람들의 모임이었죠. 한때 연봉 억대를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현대제철 명함을 지갑 깊숙이 넣고 이제는 전직 현대제철이라고 소개하는 사람들, 차라리 당진으로 갈 걸 그랬나라고 누군가 말했습니다. 1년 전 회사가 전환 배치를 제안했을 때 거부했던 사람이었죠. 그들은 입을 모아 1년 전의 선택을 후회했습니다. 당시에는 50 넘은 나이에 낯선 타지로 떠나 바닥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게 자존심 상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 여겼던 겁니다. 포항에 마련한 집, 아이들의 학교, 평생을 다져온 터전, 지켜야 할 게 너무 많았으니까요. 물론 빈손으로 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손에 쥔 퇴직금은 위로금까지 합쳐 최대 5억, 청춘을 바친 대가로 받은 결코 가볍지 않은 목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의 유효기간을 계산하는 순간 그들은 다시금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균 나이 53세, 기대 수명인 85세까지는 아직도 32년이라는 긴 세월이 남아 있습니다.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4, 5억으로는 물가 오르는 세상에서 남은 40년 가까운 인생을 버티기에 턱없이 부족한 액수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불안한 노후를 막기 위해 다시 이력서를 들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재취업 시장의 문턱은 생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면접관들은 그들의 화려한 경력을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용광로 운영, 품질 검사, 설비 관리, 30년을 갈고 닦은 기술이었지만 회사 밖에서는 무용지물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건 현대제철 시스템에서나 통하는 기술이지 우리 회사 설비와는 맞지 않는다는 냉정한 평가가 돌아왔죠. 게다가 기술을 새로 배우기엔 50대라는 나이가 너무 많다는 뼈아픈 거절의 말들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2026년 2월 현재 희망퇴직을 선택한 2,100명 중 재취업에 성공한 비율은 20%가 채 안 됩니다. 운이 좋으면 중소철강사에 월 400만 원짜리 자리를 얻었습니다. 연봉은 절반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감사했죠. 그나마 이런 자리조차 구하지 못한 사람들은 경비직이나 택배 상하차 혹은 대리운전 업계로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직업에 귀천은 없다지만 평생 해온 기술을 버리고 낯선 현장에서 몸으로 부딪혀야 하는 현실은 결코 녹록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억대 연봉의 자존심보다 당장 가족을 지켜야 하는 가장의 책임감이 더 무거웠으니까요.
카페에 모인 사람들 사이엔 깊은 한숨만이 감돌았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머리띠를 두르고 당당하게 연봉 1억을 외쳤던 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월 300만 원짜리 일자리라도 얻기 위해 고개를 숙여야 하는 처지가 되었죠. 그 극명한 추락 앞에서 누군가는 씁쓸한 헛웃음을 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진으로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2년만 버티면 회사는 살고 내 자리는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선택했습니다. 포항을 지키겠다고. 그리고 포항과 함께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아이러니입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떠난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현대제철 포항 2공장의 몰락을 지켜봤습니다. 중국발 철강 쓰나미, 국내 건설 침체, 고비용 구조의 한계, 그리고 노조의 현실 부정. 네 가지가 결합돼 수천 명의 인생을 바꿔놓았죠. 하지만 이 이야기가 남의 일로만 느껴진다면 당신은 위험합니다. 2026년 2월 현재 대한민국 제조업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철강뿐만 아닙니다. 석유화학, 조선, 자동차 부품, 중국과 정면으로 겹치는 산업군은 모두 위기입니다. 당신이 이 중 한 곳에서 일한다면 지금부터 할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째, 착각을 버려라. 회사 간판이 내 능력인 줄 착각하지 마세요. 삼성, 현대, LG 좋은 회사입니다. 하지만 그 간판이 당신을 평생 먹여 살리진 않습니다. 시장이 변하고 산업이 바뀌고 회사가 구조조정하면 당신은 바깥으로 내던져집니다. 그때 당신을 구해줄 건 회사 간판이 아니라 당신의 실력입니다. 지금 당장 물어보세요. 나는 회사 밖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가? 대답이 애매하다면 위험합니다. 당신은 회사에 종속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회사 밖에서 통하는 능력을 쌓으세요. 자격증이든 외국어든 코딩이든 뭐라도 하세요. 둘째, 대체 불가능해져라. 인공지능과 자동화는 멈추지 않습니다. 2026년 현재 GPT가 코드를 짜고 로봇이 용접을 하고 드론이 배송을 합니다. 당신이 하는 일이 패턴화될 수 있다면 그 일은 곧 사라집니다. 투쟁할 시간에 배우세요. 머리띠 맬 시간에 책을 읽으세요. 노조 회의 갈 시간에 온라인 강의를 들으세요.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당신의 과거를 봐주지 않습니다. 30년 근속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뭘 할 수 있는지만 중요합니다. 셋째, 유연함을 가져라. 포항 2공장 노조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현실 부정이었습니다. 회사의 경고를 협상 카드로 착각하고 무시했죠. 전환 배치를 받아들였다면 달랐을 겁니다. 당신의 직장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회사가 지방 발령을 제안합니까? 감봉을 제안합니까? 화가 날 겁니다. 억울할 겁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계산하세요. 이걸 받아들이면 몇 년은 버틸 수 있다. 거부하면 당장 나가야 한다. 어느 쪽이 나은가? 자존심은 밥을 못 먹여줍니다. 회사의 경고를 협상 카드로 착각하는 순간 당신은 일자리를 잃습니다. 현실을 부정하지 마세요. 직시하세요. 넷째, 산업을 다시 보라. 중국과 겹치는 산업은 위험합니다. 철강, 석유화학, 범용 반도체, 저가 가전, 이 분야에 내 인생을 걸지 마세요. 젊다면 빨리 탈출하세요. 나이가 들었다면 최소한 자산이라도 그쪽에 묶어두지 마세요. 대신 주목하세요. 인공지능, 바이오, 2차전지, 방위산업. 중국이 따라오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기술 격차가 크고 진입 장벽이 높고 정부 지원도 확실합니다. 당신이 이직을 고민한다면 이쪽으로, 투자를 고민한다면 이쪽으로 방향을 틀으세요.
마지막으로 오만을 경계하세요. 현대제철 노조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오만이었습니다. 설마 우리가 잘릴까? 설마 회사가 문 닫을까? 그 설마가 현실이 됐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마 내가? 하는 순간 시장은 당신에게 청구서를 보냅니다. 2026년 2월 포항공단의 용광로는 차갑게 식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인생은 아직 뜨겁게 불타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말고 미래의 변화에 대비하세요. 노조가 당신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회사가 당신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결국 당신을 구하는 건 당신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